그날 며느리는 아무 말 없이 제 여행 가방에 옷을 접어 넣었습니다. 이번엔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며느리의 말투는 유리처럼 차가웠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진짜 그냥 가셨으면 좋겠어요. 한마디 한마디가 손끝처럼 시렸습니다. 손주가 잠든 방 안에서 제 숨이 길게 갈라졌습니다. 그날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늦가을 노란 은행 잎이 발밑에서 부서지던 날이었습니다. 저는 손주를 봐주러 아들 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집 초인종을 누르면 늘 기계음 같은 인사가 들렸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머니. 목소리는 예의 바르지만 문을 여는 손길은 늘 느렸습니다. 어머니, 반찬은 괜찮아요. 요즘은 배달로 다 돼요. 괜찮다. 내가 만든 게 더 맛있지. 그건 어머니 입맛이죠. 짧은 대답에 미소가 붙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말이 칼날처럼 느껴졌습니다. 식탁에 반찬을 놓자 그녀가 말했습니다. 이런 거 너무 자주 가져오지 마세요. 냉장고에 자리 없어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웃음이 자꾸 미끄러졌습니다. 손주는 감기 때문에 힘들어했지만 그녀는 회사 노트북을 들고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기 열 좀 봐야지 하고 제가 다가가자 그녀가 마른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방식이 있어요. 그 말 한 줄이 마음을 세게 밀었습니다. 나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녀에게 나는 도와주는 사람이 아니라 방해가 되는 존재였습니다. 그날 오후 아이의 열이 다시 오르자 저는 서둘러 찜질을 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그거 하면 안 돼요. 의사 선생님이 절대 하지 말랬어요. 어머니, 제발 제 말 좀 들으세요. 애가 이렇게 뜨거운데 가만히 있으라고? 네, 제 아이니까요. 그녀는 단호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 벽은 매일 조금씩 더 높아졌습니다. 저녁 무렵 며느리는 조용히 제 방 옷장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옷을 접기 시작했습니다. 옷감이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너무 또렷했습니다. 이번엔 제가 싸드릴게요. 어머니 짐. 왜 그러니? 이젠 좀 불편해요. 솔직히 어머니 계시면 공기가 달라져요. 그녀는 감정 없는 얼굴로 말했습니다. 그때 손주가 옆방에서 울었지만 그녀는 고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애는 제가 볼게요. 어머니는 그냥 쉬세요. 본인 집에서.
그녀는 가방 지퍼를 닫고 그 위에 제 수건을 올려놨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떠나달라는 신호였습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불 속에서 멍하니 천장을 보다가 옛날 사진을 꺼냈습니다. 젊은 날의 나와 아들. 사진 뒤에는 흐릿한 글씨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잘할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그 믿음이 결국 나를 외롭게 만든 거구나 생각했습니다. 잘하려던 게 아니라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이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 다음 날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아니다. 너도 아내 편 들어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있는 게 고맙지만 그 사람이 요즘 많이 힘들어. 회사에서도 스트레스 받고 밤마다 울고. 그래서 나를 내쫓는 거냐? 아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냥 서로 좀 쉬자고 한 거야. 쉬자고? 나더러 손자도 못 보게 하고 쉬자고? 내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집을 나서는데 손주가 창가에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할머니 가지마. 그녀가 아이를 안아 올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말 들으랬지? 인사하고 들어가. 문이 닫히는 소리가 사람 마음을 두 쪽 내버렸습니다. 며칠 뒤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오늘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짧고 차가웠습니다. 그래, 갈게. 전화를 끊고 한참을 앉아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도 자존심이 아픈지. 하지만 아이 생각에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날 그녀는 늦게 들어왔습니다. 손주가 잠든 뒤 식탁에 앉은 그녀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말했습니다. 어머니, 어제는 죄송했어요. 하지만 솔직히 어머니가 있으면 제가 작아져요. 뭘 해도 비교당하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피하고 싶어요. 그녀의 말은 사과가 아니라 선을 긋는 선언이었습니다. 나는 그럴 생각 없었어. 그게 더 무섭죠. 그녀가 웃었습니다. 그 웃음엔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겨울이 오고 나는 병원 검진을 받으러 혼자 갔습니다. 그날 아침에도 연락 한 통 없었습니다. 검사 대기실에서 멍하니 앉아 있는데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어머니. 고개를 들자 며느리가 서 있었습니다. 카톡 캘린더에 병원 일정이 떠 있어서 왔어요. 그녀는 숨을 몰아쉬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얼음 같았습니다. 혼자 오면 어떡해요. 그제야 처음으로 인간적인 눈빛이 보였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너무 닫혀 있었어요. 그 말이 낯설었지만 오래 기다린 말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이상 없었습니다. 병원 문을 나서며 그녀가 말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 부칠게요. 대신 레시피 좀 알려주세요. 배추는 약한 불로 오래. 마지막엔 기다림.
기다림, 그건 제가 제일 못하는 거네요. 이제는 해보자. 우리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겨울 햇살이 희미하게 비쳤습니다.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작년엔 혼자였지만 올해는 함께였습니다. 식탁 위에 전이 부쳐지고 아들이 과일을 깎으며 웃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말이 많지 않았지만 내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손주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나 기다림 할 줄 알아. 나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그게 제일 어렵지. 식사가 끝나자 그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그땐 정말 어머니가 밉고 세상이 다 제 탓 같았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미웠지. 하지만 이제는 미움보다 기다림이 낫더라. 우리는 서로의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짧은 침묵이 방 안에 내려앉았습니다. 그 침묵이 따뜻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서랍을 열어 묵혀둔 편지 위에 한 줄을 더 적었습니다. 가족은 밀어내던 사람이 아니라 다시 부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서랍이 닫혔습니다. 방 안이 고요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고요는 외로움이 아니라 평화였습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의 명절은 달라졌습니다. 사람의 온도는 늦게야 느껴지는 법이지요. 당신은 너무 늦게 후회한 적 있으신가요?